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 열심히 잘 보내셨나요? 저는 완전 열심히 보내고 이제 씻으려고 머리 딱 묶고 화장 지우려고 이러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왜 빨리 화장 안 지우고 자지도 않고 이러고 있느냐? 좋은 거 하나 알려드리려고요. 좋은 거는 나눠야 된다고 배웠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들이랑 나누려고 이러고 있습니다. 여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인생템이라고. 나는 이거 막 늙을 때까지 이것만 쓸 것 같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완전 좋다. 오늘 제가 제 인생템 하나 공개할게요. 세안할 때 쓰는 비누인데요. 요아입니다. 이름은 루크미. 완전 강렬하죠? <laughs> 얘가 또 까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색깔 대박이지 않아요? 루크미 얘 색깔이 왜 이러냐면은 얘 하나에 자몽 가루, 천연 자몽향, 자몽 추출물 이렇게 해서 총 자몽이 3개나 들어있대요. 얘한테 3개나 들어있대요. 우리 3개 먹기도 힘들잖아요. <laughs> 자몽만 3개 들어있는 게 아니고 얘한테는 파프리카도 들어있어요. 파프리카는 피부를 이렇게 부드럽게 해주고 그렇대요. 파프리카에 비타민 완전 많은 거 아시죠? 제 생각에 얘는 비타민 덩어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좋은 루크미 비누 이거를 얼마나 더 좋게 쓰는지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저는 지금 몇 통째 비우고 있기 때문에 또 노하우가 있죠, 나름. 저는 이 예쁜 아이를 이렇게 잘라서 씁니다. 이렇게. 왜 이렇게 잘라서 써주냐면은 이런 세안 비누는 쓰다 보면은 이렇게 항상 젖어있고 막 물러지고 이럴 수 있단 말이에요. 비누가 얼마나 단단하든 간에. 그래서 이렇게 세균 같은 게 번식하기가 쉽고 그러면은 피부에 되게 안 좋단 말이에요. 짠! 화장실로 왔습니다. 자, 이거 아까 제가 루크미 보여드린 거는 이 거품망이랑 쓰는 게 진짜 좋아요. 거품망이랑 쓰면은 거품이 일단 잘 나겠죠? 거품이 잘 나야지 세안이 깨끗하게 잘 되기 때문에 이 거품망은 진짜 완전 추천합니다. 진짜로. 뒤에 거품망 보이시죠? 제가 쓰던 건데 이제 또 영상 찍는다고 새로 깠어요. 난 많으니까. 요 아까 잘라준 비누를 이렇게 넣고 거품을 내줄게요. 잠시만요. 혼자 찍기 너무 힘들어. 거품이 이렇게 나요. 거품 색깔 보이세요? 완전 크림이에요, 진짜로. 대박. 이걸로 이제 제가 화장을 지울게요. 세수 끝! 와, 대박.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다니. 네, 향도 완전 좋아서 힐링했어요. 대박. 진짜 좋아요. 네, 여러분도 루크미 저랑 같이 한번 써보실까요? 진짜 완전 좋습니다. 강추.